와, 172만. 와.
예.
172만.
와! 번트 자세로 받으십시오. 번트 자세로 하십시오. 번트 자세로 받아.
아, 이거 어디서 한 거야? 이거 어디서 한 거야?
정민이가.
야, 다음은 몇 만 돼야 주는 거야?
100만이야.
200만이 돼야 주는 거예요.
100만 되면 다 줌.
자, 일단
야, 100만 view만 나오면 다 준대.
주목, 여러분 172만의 주인공이 된 광용 씨의 빡게 소감 듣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감독님이 왔어야 되는데.
억제기야. 이 정도 사야
오늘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200만 찍는 오늘 200만 찍는 거 나오고
대로 쳤다고 했어.
오늘 사고도 없는
야, 그거 작전 지시 내린 나는 뭐 없어?
자, 지시하겠습니다. 오늘 빡게 무조건 첫 타석에 번트입니다. 192만을 200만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 번트 시도는 꼭 작전 1호 오늘 첫 번째 번트.
손 이렇게 해요.
무조건. 아니 일부러 사람들 보란 듯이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이러.
이렇게 할까?
그거 총검술 아니야, 총검술.
그냥 전 타석은 그렇게 나가.
아니, 세 타자 연속 한 번트 해보자.
3연번 해보자. 3연번.
자, 오늘 상대는 통신사들입니다. 약합니다.
저희가 더 약합니다.
저희가 더 약해요.
우리가 더
우리 만화놈들입니다. 만화놈들.
자, 오랜만에 나왔는데 경기에 지고 추잡한 모습 보이지 않게 바랍니다.
만화쟁이.
네.
진다면 누구 때문에 졌는지를 철저하게 색출해가지고 조리돌림 하더라. 조리돌림.
나 영태 때문이야.
감독님 때문이야.
감독님 때문이야.
저는 다른 추잡한
야, 결과는 다 감독 탓이야, 알지?
그냥 우리는 늘
자, 주목. 이거 야, 오더지 어떻게 보니? 내가 작성한 거.
타수부터 먼저
어디서 가서 볼 수 있는 거야, 이거? 내가 방금 작성했어.
하나, 둘, 셋.
자. 오씨, 어우, 잡았어. 와, 씨발, 순발력. 자, 1번 번트쟁이 이겨.
네.
자, 2번 충전이세요.
네?
죽어봐.
싫어?
싫어? 아니, 죽어봐란다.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기회를 줍니다.
나 이 정도면 죽어봐.
야, 과일 얼마 쳤냐?
3번 우위 김우재. 뒤져봐. 열심히 연습하는 두 분에게 기회를 드립니다. 4번 지타 김정우.
네.
홈런. 쟤한테 밀릴 거야?
자, 오늘 안상호 홈런 쳤는데 어디 갔어?
자, 5번 1루 정민.
네.
6번 3루 승리. 7번 2루 병곤. 어디 갔어?
병곤이 없습니다.
안 왔어?
원래 없어. 원래 없어요.
자, 나다. 지금 내가 2루를 해보겠다. 좋습니다.
다른 사람 먼저 주세요.
2루 캡 들어가겠습니다.
캡.
자, 8번 저희 간다. 9번 포수.
네.
너.
자, 이제 투수 박성환. 자, 후보로 안상호, 신혼순, 이종화, 오승재, 오광현, 유영태, 오승철, 최재민, 최인환. 빠진 사람 있나요?
야, 오광 오박사 어딨어?
그냥 넣었어.
아, 승철이 어디야?
자, 빠진 사람 없지?
승철이.
자, 오늘의 미션 번트 칠 거, 홈런 칠 거, 재밌게 할 거, 너랑 우재.
없어. 엄사하면 괜찮아.
네. 그리고 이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이동.
하나, 둘, 셋!
딱 좋은 거. 네? 물 안 먹어.
감다 생각하고 던져! 아, 어려워, 어려워.
나이스 송구.
와! 빼고, 빼고, 빼고! 세컨! 무리하지 마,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아이고야.
야, 너무 이거 아니야?
원아 이리 와.
자, 외야 집중! 셋! 그렇지, 그렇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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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딴 거 신경 쓰지 마! 딴 거 신경 쓰지 마! 야, 이거
너한테 포수가 보였어 방금.
아우, 도파민 나올 뻔했다.
컨텐츠를 안 되잖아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퀴, 바퀴, 바퀴. 200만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 번트 시도는 꼭 작전 1호 오늘 첫 번째 번트
손 이렇게 해요.
무조건.
너한테 포수가 보였어 방금.
아,
어우, 도파민 나올 뻔했다.
컨텐츠를 안 되잖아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퀴, 바퀴, 바퀴. 200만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 번트 시도는 꼭 작전 1호 오늘 첫 번째 번트
손 이렇게 해요.
무조건.
<laughs>
나이스 빨리! 그렇지! 에라이 진짜 이거 완전 잡힌 건데.
에휴 진짜 이. 삐꾸 선자 씨.
아 아니.
말이야 가르친 대로.
오케이! 뛰어!
홈런이다 홈런이다 홈런이다.
아니 안 나오잖아.
이야.
내가 널 연습 경기 때 안 쓴 이유가 이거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마지막에.
어이.
어려운 땅볼을 잘 잡고.
야, 방영아, 너 예매를 못하겠다, 야.
자, 1번.
죄송합니다.
아!
역시.
와, 형 nice. Nice, nice. Nice. 아, 형 누나 점수 인정이야 근데?
아니야.
코스 말 코스라서 아니지?
여기가
코스야.
미쳤다 미쳤어. 야, 172만. 172만.
Nice, nice.
많이 치웠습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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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기본 뛰어.
승리야 형은 공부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 오케이.
아, 오늘 형 MVP요.
자, 1번, 2번.
네. 네.
혼자 야구 다 해, 혼자 야구 다 해.
오늘 그냥 빨리 집에 오자.
아이고, 상수 일루수 너무 잘 잡으셨는데, 와.
너무 미끌거려. 너무 미끌거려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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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경민 뛰어.
우재형만 해, 우재형만.
네. 야, 왜.
똑같지?
잘했어, 장민아. 오케이! 와!
아, 사장 nice nice nice. 이거는 너무 잘 잡으셨어요, 이거는.
여기서 말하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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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빼! 뛰어! 네가 죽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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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이난영 빨리! 이난영 빨리!
끝났어?
끝났네. 10점이야? 타이 10점이야?
왜
왜 뛰었어? 왜 들어왔어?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끝내기 치고 욕먹는 팀.
아, 나만 억울하게 아웃당했네. <laughs> 너도 하고 싶었는데 뭔가 그거 있어.
아니, 잘했어. 잘했어. 나 너무 힘들었어. 나 앞에 넘어졌을 거야.
아, 빼면 왜야?
아, 이난영 못 들어왔단 말이야.
이난영 못 들어왔잖아.
아, 존나 타격이 쩔어가지고.
홈런 치고 끝내기 쳤는데 욕먹어.
형, 한마디 해. 한마디 해, 한마디 해.
아, 돌리지 말았어야지.
죄송합니다. 홈런 쳐서 죄송합니다. 파이팅!
돌리지 말았어야지.
주루코치 저기 있어, 주루코치 저기 있어, 주루코치 저기 있어.
다음 주 시합 없네. 아이고 아쉬워.
아이고 어지러워. 자, 일단 자, 수고하셨습니다.
콜드승, 콜드승.
자, 오랜만에 콜드승인 것 같은데 다음 경기도 콜드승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감독이 돌아왔을 때 지면은 아이씨 이것들이 장난치나 할 텐데 여러분 노력 덕분에 명예로운 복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팬 덕분에 참여하지 못한 형님의 박수.
와. 왜 나한테 박수야?
와, 날씨 좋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흩어지고 난 다음에 근처 식사하시고. 아, 맞다, 사진. 자,
형 거기 주차 된대요?
주차 되겠네요.
그래, 아니, 여기서 차를 줄여놓고 가요. 여기서 멀어요? 저 하남. 하남.
하나. 자.